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도봉지회 맨발, 웃음, 건강이 있는 하하맨발라인 정기 모임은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 도봉산 무수골 쉼터에서 진행됩니다.
발바닥 병이 났는데 그 이후로 내가 맨 발을 못, 못 벗어나 지금. 발바닥도 약해. 그러면
대박.
뒤에서 할게 나는.
그 다음에 찡찡 짜면 인생 쪽박.
어, 뒤에서 할게.
<laughs> 하시겠습니다. 시작. 걸으시면서 시작. 웃는 이렇게 짝짝 시작. 웃는 짝짝 얼굴 짝짝 인생 대박 짝짝 징징 짝 짜면 이 흐름 체조를 하겠습니다.
여름.
근데 이제 그거를 백세 인생에 맞춰서 그냥 기흐름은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여기까지 내려갑니다. 다시 한번 반대쪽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다시 여기 이 퍼센트 내려갑니다.
왔다가.
다리는 발목부터 올, 복숭아파부터 올라와서 다시 하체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두들겨 주는 거예요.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다리까지 같이 하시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바닥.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겨드랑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갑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걸 여기다 반복할 거예요. 다리. 어떻게 어깨. 다리 벌리고. 종아리. 한 번 더 반복. 시작. 내 것도 네 것도 내 것도 네 것도. 되셨죠? 원래 이거 네 거, 내 거. 시작. 네 거, 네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다 내 거.
다 내 거.
어깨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넓적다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허리. 박수. 다리 다리. 다리. 가슴. 배. 어디? 어깨. 아리랑이구나. 가슴. 배. 아라리가. 이거 하나 더. 피. 셋, 넷. 그래야 이 등이 펴집니다. 등이 아프신 게. 그 다음에는 이런 벽을 잡고 내 몸을 최대한으로 밀어갖고 이 팔이 뒤로 갈 수 있게끔. 그러면 이 등이 아픈 게 안 아파요. 해보세요. 쭉. 어떻게? 이렇게. 해봐요. 그럼 여기까지 시원해져. 시원해지지? 이렇게? 어, 시원해지죠? 이거 하셔야 돼요. 연세 드시면 여기까지.
예, 예, 부안, 예, 그렇죠. 거기에서 지금 뭐 어, 여러 가지 것도 지지주시고 문화적인 것도 맨발 이거 걷기 하는데도 음. 만드시고 이러시거든요. 그래갖고 전에부터 한번 여기 와서 봉사해 주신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돼서 그 멀리서 오셔가지고 예, 예, 또 체조해 주신 우리 윤명자 강사님께 감사의 박수. 와!
감사합니다.
예, 지금 눈도 치료받으시고 몸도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신데 이렇게 또 웃음으로 봉사해 주시려고 오셨네요.
저 잠깐만 앉아 있을게요.
모두 다 감사와 환영의 박수.
네.
야!
제가 인사는 한 게임 끝나고 난 다음에 정식으로 인사는 드릴 거고요. 자, 우리가 이제 만나자마자 제가 그 여러분을 뵙자마자 무엇을 먼저 할 거냐면요. 인사하고 인사하고 하, 하, 하. 인사하고 인사하고 하, 하, 하. 아까 윤쌤이 했던 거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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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탁 소리가 날 정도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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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악수하고가 있는데 악수는 요새 뭐 그 서로 이렇게 터치하는 거 싫어하니까 하는 척만 하는 척만 하는데 다니면서 다니면서 제자리에 서 있지 말고 인사하는 거니까 서로 이렇게 인사하는 척 인사하고 악수하고 그 다음에 또 안아주기가 있어요. 안아주고 안아주고 이렇게 안으면 좋고 또 뭐 이렇게 안아도 되는데 <laughs> 싫으신 분은 안 하셔도 돼요. 척만 하는 거예요. 근데 한 분한테만 하지 말고 다니면서 그 다음에 웃어주고는 정말 웃으면서 웃어주고 웃어주고 웃는데 마지막에 크게 또 한 번 웃고 그 다음에 제 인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알았지?
네.
네. 자, 이, 이제 제가 알았지 하면 여러분들은 물론이지.
물론이지.
이 말만 알았지 하는 데에서만 물론이지 대답을 하고 나머지 물어보는 거는 여러분 맘대로. 자, 연습 한번 해봅니다. 알았지?
물론이지.
알았나? 아니야. 그렇지. 맘대로 하는 거야. 내 맘대로. 내 맘대로 하고 싶, 딱 꼴리는 대로 대답하면 돼. 그리고 밥 먹었나? 먹었다. 아, 잘 자고 왔나?
잘 잤다.
알았지?
물론이지.
그렇죠. 어, 이거 칭찬해드리면 여러분의 자존감과 자신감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정말 잘하십니다. 당연하지. 정말 잘하십니다.
당연하지.
정말 최고십니다.
당연하지.
그렇죠. 알았지?
물론이지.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시작. 인사하고 인사하고. 아, 인사. 인상 쓰지 말고 인사하고 인사하고 하, 하, 하. 다시 시작. 인사하고 인사하고 하, 하. 또 인사.
인사하고 인사하고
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 하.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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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인사하고 다시 하고 문 채워놨어요.
인사.
시 아니 저 부르지 말고 각자 자기 이름. 시작. 인사하고 인사하고 문 채워놨어요. 인사하고 인사하고 문 채워놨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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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원이 왔어요. 악수하고 시작. 악수하고 악수하고 하. 다 들여 마셔야지. 처음부터 하하하하 이렇게 웃으면 목으로 웃기 때문에 목이 아프고 배로 웃는 겁니다. 자, 아하하 웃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웃어야 한참 웃습니다. 목으로 웃는 거 아니고 배로 웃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한, 한 타임 끝났으니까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웃음을 맨날 들고 다니는 웃음 보따리 한 보따리씩 들고 다니는 저는 웃음 재벌 강사 문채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어, 작년 종강 때 여러분들한테 재벌 그 부자를 만들어 드리고 간 기억이 나요. 그죠? 어, 그때 이십억 벌고 갔나요? 네, 이십억 벌고 갔는데 그거 쓰셨나요? 그거 네.
저축했어요.
그렇죠. 썼다 해도 제가 쓰라 그랬잖아요. 마음이 외롭고 슬프고 괴롭고 이럴 때 뽑아 쓰고 다음에 한 번만 더 웃으면 대가 백만 원, 이백만 원, 일억 이자가 붙어서 그대로 이십억은 저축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도 거기에서 조금 빠졌다면 제가 채워드릴게요. 네. 자, 채워드리는데 웃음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보약.
그렇죠. 또 웃음은 무엇이에요?
웃으면 어떻게?
행복!
행복. 행복하다. 웃으면 건강하다. 그죠?
건강하다.
어, 웃음은 국내 우주 지구상의 유일한 웃음은 유산소 운동이랍니다. 웃음이. 그래서 우리 회장님이 항상 어, 어, 하시는 말씀이 웃음에도 세 가지 원칙이 있다. 항상 얘기하시죠. 크게 웃으면 자신감이 생긴다. 어, 길게 웃으면 음, 신체 기능이 좋아지고 심폐가 활성화된다. 그리고 배와 온몸으로 웃으면 신체 기능도 좋아지고 심폐가 활성화되면서 우리가 배, 코, 내장, 근육에도 어, 건강에 어, 굉장한 어, 도움을 준다. 이래서 잘 안 웃는다, 나 하하하 크게 못 웃겠어요, 이러신 분들도 자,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 여기에서 제가 세 가지 웃음으로 인해서 한 십억 정도는 제가 벌어드릴 할 수 있어요.
와.
자, 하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해 보세요. 첫째! 첫째!
첫째, 크게 웃는다.
크게 웃는다. 자, 크게 웃으면 자신감이 생긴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하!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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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벌써 얼마 벌었냐면 삼억 칠천만 원.
수지 맞았다.
이거 하나로 삼억 칠천. 재벌되기 쉽습니다. 자, 나머지 십억을 벌어들이면 육억 삼천 남았나요? 맞나? 어, 나 이거 계산 잘하는 것 같아. 자, 그럼 이제 육억 이제 두 가지를 더해서 십억을 벌겠습니다. 배와 온몸으로 웃는다는 세 번째, 두 번째는 길게 웃는다. 이거는 연습 안 해도 돼. 자, 길게 웃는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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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고개 흔들고 시작.
고개 흔들고 어깨 흔들고
어깨, 손목, 손목은 엉덩이, 엉덩이 흔들고 온몸으로, 온몸으로 놀아봅시다.
엉덩이 흔들고
하하하하, 하하하, 웃어봅시다. 자, 엉덩이로 배로 온몸으로 배와 엉덩이로 온몸으로 웃는다. <laughs> 좀 나 저녁에 잘 못 잔다. 없어요.
잠자다 깬다.
아, 잠자다 깬다. 푹 잠을 못 잔다. 아침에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
한 네 시나 세 시 사이에 한 번씩.
어, 아침에 일어나면 찌뿌둑하고 기분도 나쁘고 그래서 인상을 쓰게 되죠. 인상.
어, 그거는 없어도.
아우 짜증나. 아우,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아침에 그런 생각을 하면 나의 머리는, 나의 뇌는 멍청이가 돼서 우리 주인님이 기분이 지금 나빠.
어.
그러면 아, 주인님 기분 나쁘구나. 그럼 나도 나빠야지. 그리고 이 머리를 안 굴려. 그러니까 못 자도 잘 잔 척. 자, 해봅니다.
어, 어, 잘 잤다.
저 못 잤어요. 자, 기지개를 쭉쭉 펴면서 아, 아,
어, 잘 잤다.
아우, 잘 잤다.
아, 잘 잤. 아, 아, 잘 잤다.
어우, 잘 자서 좋은 날이다.
자, 잘 잤다. 옆구리도 흔들고 옆구리도 흔들고 윤, 윤샘처럼 섹시한 춤도 춰. 네. 아, 이렇게 잘 잤다 하면 나의 뇌는 우리 주인님이 기분이 좋구나. 엔돌핀을 공장을 돌려라 그러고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자, 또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 정말 저는 딱 하나 빠뜨리지 않고 하는 습관이 있어요. 잘 잤다, 이건 기본이고 못 자도 잘 잤다. 그래서 제, 저를 아시는 어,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이제 그 항암 치료 과정에서 이제 엄청 힘들었고 그래도 정말 못 자도 잘 잤다. 오늘 기분 좋게 나가자. 못 자도 잘 잤다. 그리고 이제 자, 화장실을 가잖아요. 화장실. 그러면 이를 먼저 닦습니다. 이 닦고 따뜻한 물 먹고 그 다음에 이를 닦기 전에 화장실에 가면 거울의 내 모습은 정말 예쁘지 않아.
맞아.
안 예뻐요. 어, 제가 그 가져왔는지 모르겠는데 스마일 스티커를 화장실 거울에다 붙여놓고 자, 해봅니다. 얘가 스마일이 나를 보고 웃고 있잖아요. 근데 나는 인상을 쓰고 있어. 거울을 보면 띵동 히 띵동 히 이렇게 윤 선생님 말씀 맞다나 인상을 이건 쪽바가지. 꼬리만 조금만 올려도 복바가지. 그래서 이건 뭔 바가지?
복바가지.
쪽바가지.
복바가지.
이거는 그렇습니다.
복바가지. 복바가지.
그래서 복바가지를 아침부터 퍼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띵동 하면 이렇게 띵동.
복바가지.
자, 그래서 띵동 해봅니다. 다니면서 누구한테 복바가지를 줄 것인가. 띵동 하는 거예요. 회장님도 저한테 서로 하는 거예요.
띵동.
띵동. 그렇죠. 자, 띵동 할 때 인상 쓰지는 않아요.
띵동. 띵동.
웃고 있잖아요. 그 복바가지를 어, 몸이 아프니까 인생은 인생은 어디까지인지 아세요? 저의 인생은 내가 걸어 다니는 데까지만 제 인생이에요.
네, 맞습니다.
제가 어, 음, 누죽걸사 제가 걸어 다니는 데까지만 제 인생이기 때문에 어, 저는 누구도 믿지 않아요.
누죽걸산. 걸산. 네.
저는 무릎을 인공관절을 벌써 세 번이나 수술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아무도 믿지 않는데 어, 그, 네, 그 다리를 가지고 무슨 뭐 날 보고 춤을 그렇게 추느냐 거짓말이다. 근데 진짜 이 이십 년 됐어요. 이거 이거 지금. 그래서 얼마 전에 가서 십오 년밖에 못 쓴다 그래서 어, 지금 해야 되겠다 그러고 갔더니 좀 더 있으라 그러더라고요.
음.
음. 어, 어, 나, 내가 해달라 그랬어요. 나 어차피 구십까지는 걸어 다녀야 되니까 해달라 그랬더니 안 된다. 자기네가 보험공단에 걸린다. 어, 어, 그래서 이제 사실 정말 못하고 있는 입장이고.
아직은 쓸모 있어 못 온대.
네.
인생은 내가 걸어 다니는 데까지가 내 인생이다.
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어, 그 내 인생이고요.
맞습니다.
걸어 다닐 수 있을 때 걸어 다녀야 돼요. 걸어 다닐 수 있을 때.
맞아요. 맞아.
제가 치료받고 막 못 먹고 이래서 정말 몸무게가 이십이 킬로그램가 빠지니까 숨도 못 쉬겠고 밖에는 나가고 싶은데 나갈 기운이 없어요.
음.
저는 그 어떻게 나갈게요? 기어 나갔어요. 진짜 나가고 싶어서 기어 나가, 기어 나가고 일 분 걷고 삼 분 걷고 이러다가 저만큼 갔다가 못 오니까 택시 타고 들어오고 진짜 막 그런 과정을 겪다 보니 그래도 다리 걸어 다닐 때 누죽걸사 걸어 다닐 때 걸어 다녀야 된다.
그렇죠. 음.
마음이 아프다고 집에 있으면 안 돼. 그죠? 어, 나오는가 무조건 되고 나와. 나오면 이렇게 우리 회장님이 이렇게 좋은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주신 이런 데 와서 공기도 마시고.
행복해요.
그렇죠. 맞아요. 자, 각자 가고 싶은 곳이 있으니까 이제 우리가 자가 운전을 하고 가요. 캐나다도. <laughs> 내가 여행을 하고 가니까 너무 좋아요. 운전하고 가니까. <laughs> 가다 보니 논두렁이 있는데 내 앞차가 빠져버렸어. 빠져버렸어.
음.
그 차를 좀 빼줘야 되겠죠? 자, 빼줍니다. <laughs> 아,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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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laughs> 자, 시동 걸으라고 밀어줘, 밀어줘. <laughs> 아, 기분 좋습니다. 그쵸? 좋은 일 했잖아요. 그리고 나도 가야 되는데 막혀 있으니까 좋은 일. 그래서 가다 보니 나의 가고 싶은 목적지에 도착을 했어요.
네.
자, 도착을 했어요. 감탄사를 해보세요.
우와.
아, 세상에 오길 잘했다.
오길 잘했고 다시 예쁘고
너무 좋다, 그죠? 너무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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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이, 좋다. 밥상에 내가 좋아하는 해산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밥상에 해산, 내가 좋아하는 게 있어.
랍스타가 있어요, 랍스타.
랍스타도 있고.
킹크랩.
자, 먹습니다. 맛있게 먹습니다. 숟가락으로 집어서, 숟가락 자 집어서. <laughs> 시작. 하나, 둘, 셋. 오, 정말 최고십니다. 아, 정말 잘하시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맛있는 것도 먹었다.
배부르다.
어, 배도 부른다. 그래 또 운동을 해야 된다. 운동을. 그래서 이거 틀어줄 수 있어요?
음악.
자, 맘대로. 자, 정해진 게 없어. 이거 내 맘대로. 하트만 예쁘게. 자, 이러면서 저도 은근슬쩍 운동해요.
하트 보내자. 꼬담자.
퐁당퐁당. 터질 것, 터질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이러다.
드릴게요. 다 드려. 하트, 예쁜 하트예요. 예쁜 하트. 저 이래봐도 사대 부친 맏며느리입니다.
No. No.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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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Yes.
그래서 자, 이제 우리가 건강한 정신도 가져야 되고 건강한 마음도 가져야 되고, 그러니까 나만 아니고 우리가, 그죠?
Yes.
우리가 다 같이 수업을 했으니까 우리가. 그래서 제가 어, 어떤 구호를 했, 외치면 여러분은 씩씩하게 나야!
음.
자신감 있게, 그죠? 자신감 있게 나야. 그 다음에 또 이제 너야 할 때가 있어. 이럴 때 그냥 우리 그레이스님들도 엄마한테 너다 그래도 돼. 이럴 땐 너다. 건강한 씩씩한 희망찬 자, 이제는 상대방한테 너다 막 해도 돼.
나다. 나다. 나다.
지금 해도 돼요. 건강한
너다.
자, 씩씩한 희망찬 아, 좋습니다.
너다. 너다.
아, 좋습니다. 자, 우리는 어, 너다 나다 우리다, 그죠? 그래서 또 잠깐 동안에 저의 이렇게 그 재미없는 이 수업에 같이 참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시간이 되면 또 뵙겠습니다.
저기 전망대 올라가실 거예요?
예, 예,
전망대. 얘기하세요.
예, 예.
자, 어, 어, 자, 어.
이렇게 바쁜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음. 컨디션이 지금 좀 눈이 안 좋은데도 와서 이렇게 하하 맨발 라인에 예, 웃음 여기에 봉사해 주신 우리 문채원 강사님께 감사의 박수.
아, 안압이 올라가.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I love you.
감사합니다.
한 개가 찔러도 부족할 정도로 이게 지리지리지리지리 딛지도 못해. 이렇게 이렇게 딛지도 못해. 그래서 나보고 맨발을 하라는 거야. 맨 처음에 걸어봤어. 그래서 막 치리치리치리치리치리. 근데 그 다음날 이제 그 거제도에 요양 가서 있었으니까 그것도 바다 가서 또 해봤지. 이렇게 걸어봤지. 그리고 집에 와서 집에 왔는데 열이 진짜 막 펄펄 나는 거야. 막. 그래서 막 울었어요. 진짜 괜히 했다 내가 막 괜히 해서 거봐 막 이러면서. 근데 수면제를 처방을 받아가지고 정신과 치료를 같이 겸했었거든요 그때. 근데 아 잠을 잠이 들었더라고. 근데 아침에 내가 어젯밤에 내가 몇 시에 잤지? 약도 안 먹었는데 이렇게 된 거지.
나? 근데 지금은 이제 지금 낫잖아요. 지금 발톱도 이게 발톱 이게 그거래요.
맞아.
발톱 요즘.
근데 지금 낫잖아요. 밀려오잖아요.
응.
옛날에는 여기까지 이게 다 왔었거든요. 밀려 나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네. 끝에가 새로 나오는 데가 새가.
예, 이게 이제 나중 깎아내면 없어지는데 지금 있잖아요. 아프면 아플 <laughs> 만큼 이게 자꾸 디뎌야 되는데 못.